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벌써 11월 1일 첫째 날입니다. 10월의 멋진 날은 벌써 지나가고 11월 이제 겨울로 접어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매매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34 우리 분양 면적은 112제곱미터고 전용은 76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평으로 얘기를 많이 해서 평이 훨씬 더 쉬워 보이죠? 실은 112제곱미터 76입니다. 25 5천부터 최저가 34평이 27억까지 형성되겠습니다. 35평입니다. 35평 115제곱미터입니다. 35는 29억, 29억 매물이 지금 현재 한 개가 나와 있습니다. 36 보겠습니다. 36 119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82제곱미터입니다. 28억부터 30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